네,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 어, 얼룩말의 무리와 우리 투자자, 주식 투자자들에 대한 비유를 해서 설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얘기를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우리 주식 투자자들은 아프리카 초원에 있는 얼룩말의 무리와 같다. 초원에서 풀을 뜯어 먹으면서 그렇게 살 길을 도모해야 되는데, 이 얼룩말이라는 게 초식동물이잖아요. 그 사자 같은 포식자의 위협으로부터 스스로를 방어해야 되기 때문에 얼룩말들이 뿔뿔이 흩어져 있기 어렵죠. 그래서 무리를 지어서 생활을 하는데, 그 무리의 얼룩말 중에서 가운데 부분에 있는 얼룩말 같은 경우에는 사자한테 잡아먹힐 위험이 되게 작잖아요. 그래서 되게 안전하지만, 근데 그 무리의 가운데는 점점 점점 풀이 고갈이 돼서 먹을 게 부족해지는 현상이 나타날 거예요. 그러면 그 얼룩말들은 어, 그 안에서 비록 내가 조금 덜 먹더라도, 굶어 죽을 것 같더라도 사자의 위협에서 피해 있을 것이냐, 아니면은 조금 더 위험을 감수하고 외곽으로 나가서 사자로부터 좀 잡아먹힐 그런 위험을 좀 감수하더라도 나름의 노하우를 익혀서, 살아남는 노하우를 익혀서 조금 더 많은 풀을 뜯어 먹을 것이냐, 이런 고민을 하게 될 텐데, 이 안쪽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크게 보면은 투자를 회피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밖에 있는 사람들이 이 주식이란 걸 하는 사람들인데, 그 주식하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사자의 위협을 모르고 그냥 경거망동 막 풀만 먹다가 잡아먹히고 끝나버리는 그런 결과를 너무 많이 보게 되니까, 그런 것들을 좀 경계하면서 외곽에서 좀 살아남는 법을 익히자, 이런 얘기로 이제 말씀을 드린 건데, 이 얼룩말과 사자의 비유는요, 제가 그냥 지어내서 한 얘기가 아니라 월가의 전설적인 펀드 매니저 중에 한 분인 랄프 웬저라는 그런 분이, 어, 굉장히 위대한 투자자죠. 그 이, 이 분이 본인의 이제 펀드에 가입한 그런 투자자들에게 보내는 투자자 서한 메시지로 이렇게 인용을 했던 얘기라고 해요. 그리고 그 얘기에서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얼룩말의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어, 대형 우량주, 안전해 보이는 거, 확실해 보이는 거, 그런 거를 찾는 사람이라면, 나는 이 얼룩말의 외곽에서 조금 더 리스크가 있더라도 중소형주를 택해서 더 높은 수익을 추구하겠다. 조금은 위험이 있지만 나를 믿고 따라와라. 이게 주식 투자자의 도리 아니겠냐, 이런 얘기를 하는 그런 메시지를 보냈던 거거든요. 근데 이 얘기가 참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참 많이 있죠. 이것도 저도 이제 나름 감명 깊게 간직하고 있던 얘기라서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요 주제로 얘기를 나누면서 말씀을 나눴던 건데, 어, 오늘은 이 랄프 웬저라는 분이 쓴 책입니다. 어, 그 책을 여러분께 직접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중소형주를 택하는 거, 뭐 대형주를 택하는 거, 뭐 이런 식의 이제 자기 투자 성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성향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할 때 어떤 것들을 좀 염두에 둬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어떤 것들을 놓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좀, 어, 생각했던 것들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단은 좀 책을 먼저 소개시켜 드리면 요 책입니다. 자, 여기 있죠.
작지만 강한 기업에 투자하라. 어, 이거 되게 좋죠. 그래서 딱 제목만 봐도 어, 그래, 중소형주, 소형주에 투자하라 라는 강한 메시지를 담고 있네 라는 그런 생각이 들 텐데, 이 책의 원 제목이 여기 아래에 이제 영어로 이렇게 써 있지만 A Zebra in Lion Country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자 마을에, 사자 나라의 얼룩말, 그러니까 이제 그 아프리카 초원에서의 얼룩말들에 대한 얘기고, 이 책의 이제 초반 부분에 그 얼룩말 얘기랑 사자 얘기가 언급이 되거든요. 사실 이 책을 관통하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고, 어, 그거만 봐도, 그 문구에만 이제 좀 감명을 받아도 사실 이 책은 거의 다 봤다고도 생각이 할 수 있을 정도로 그게 핵심이에요. 뭐 오죽하면 이게 책의 원 제목이겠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책을 볼 때는요, 다른 거는 다 놓쳐도 그 앞부분의 그 메시지만큼은 좀 봐주시는 게 좋거든요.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이거를 뭐 도서관에서 빌려보시든 아니면 구매해서 보시든 한 번쯤 이렇게 어, 그 부분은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이 책을 조금 더 이제 얘기 나온 김에 더 소개를 시켜드리면, 앞부분에 이제 그 우리가 왜 중소형주에 투자해야 되는가에 대한 얘기도 좀 많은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실제로 이 책을 끝까지 한번 보시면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어떤 마인드로 해야 되는가, 어떤 것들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고 어떤 리스크가 있는가, 이거를 정말 되게 많은 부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에 대해서 공부하시려는 분들이 어, 사실 처음에는 이제 그런 것들이 궁금해 하거든요. 어떻게 하면 수익을 많이 낼 것인가, 어떻게 하면은 내가 어, 이 주식이란 걸 가지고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식으로 성공의 관점으로 모든 것들을 분석하고 해석하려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이 주식이란 거를 공부할 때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인과관계입니다. 내가 어떤 이유로 어, 어떤 종목을 선택을 하고 어떤 투자 포트폴리오를 짜고, 그런 이제 그렇게 내가 만들어낸 그 포트폴리오와 이 투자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줄 것인가에 대한 그 인과관계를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렇게 말하면 좀 어렵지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내가 대형주를 선택을 한다면 어떤 식의 결과가 나올 것이고, 소형주를 선택한다면 어떤 식의 결과가 나올 것인지에 대한 먼저 그런 생각이 필요한데, 많은 분들이 이제 이 대형주를 선택을 하면은 어, 돈을 더 벌 것이다, 소형주를 선택을 하면 돈을 더 벌 것이다 라는 그런 막연한 믿음과 기대 같은 것들로 이제 주식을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 막연한 기대와 믿음은 진짜 순수하게 본인의 그냥 성향, 그리고 잘못된 어, 정보에 의해서 그렇게 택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계속 얘기가 좀 어려워진 것 같아서 좀 쉽게 이 둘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리가 대형주를 선택을 한다는 거는 어떤 인과관계를 나에게 가져다 주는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주식을 처음 하는 많은 초보 투자자들이 이 대형주를 선택을 한다는 거는 뭔가 좀 확실하게 수익을 내가 챙기는 것, 이것은 안전한 것이라는 그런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소형주라던가 뭐 중소형주 이런 것들 내가 잘 모르는 주식은 일단은 조금 뭐 모르니까 무섭고, 그리고 얘네들은 작기 때문에 언제 망할지도 모르고 뭐 이런 정도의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대형주는 안 망한다. 안 망하고 대형주기 때문에 왠지 수익도 많이 날 것 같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생각들을 하시는데, 어, 이게 인과관계가 되게 좀 미약하죠. 물론 이제 어느 정도는 맞는 측면이 있지만 왜 그런가에 대한 좀 고찰이 필요한데 그 부분이 좀 많이 빠져 있어요. 보면은 이 대형주를 우리가 택하게 되면요, 안전할까요? 네, 솔직히 안전하죠. 안전합니다. 근데 어떤 측면에서 안전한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망할 염려는 좀 덜 하잖아요. 망한다는 것도 당장 망할 확률은 좀 덜한 겁니다. 당장에 이게 뭐 당장 뭐 일 분기, 이 분기 뒤에 아니면은 뭐 일 년, 이 년 뒤에 이 기업이 망해서 뭐 상폐가 된다던가 아니면 공중분해 된다던가 그런 위험은 되게 약한 게 사실이죠. 그런데 그 위험이 없다고 해서 내가 돈을 잃을 가능성마저 적은가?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은 조금 다른 얘기거든요. 이 우리가 주식을 투자를 하면 어떤 주식을 투자를 하든 벌 가능성이 있고 잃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거를 선택한다고 해서 잃을 가능성이 더 커지고 이거 선택한다고 해서 잃을 가능성이 더 작아진다. 이렇게 단순하게 접근하면 안 되는 거죠. 이 대형주라는 거는 돈을 잃을 가능성이 있지만 어떤 형식으로 어떤 모양으로 잃을까에 대한 그런 생각이 좀 필요한데, 대형주가 잘 가지 않는 장세, 대형주가 힘을 잃는 장세, 뭐 그런 경우에 좀 손실 가능성이 커질 것이고, 대형주라고 하더라도 이 대형주가 어 실적이 굉장히 좋은 그런 기대치가 풍만해 있던 상태에서 그 기대를 채우지 못하는 상황이 된다면은 이 년이고 삼 년이고 사 년이고 오 년이고 대세 하락을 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것들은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대형주는 막연하게 그냥 잘 되겠지, 기업 활동 잘 되고 우리나라 이제 뭐 쉽게 말하면 대기업들이 중소기업보다 훨씬 잘 되니까 얘네들이 주가도 더불어서 잘 가겠지, 뭐 그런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 어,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를 좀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다시 돌아가서 중소형주로 간다면, 그럼 우린 중소형주를 왜 택해야 되는 것인가? 대형주는 안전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처럼 뭐 이게 수십 년 동안 엄청나게 주가가 성장을 했잖아요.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같은 그런 기업 생각을 해보면 막 몇십 배, 십 년 동안 막 오십 배, 막 거의 백 배 막 이렇게 올라갔는데, 그럼 소형주는 우리가 왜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소형주는 물론 이게 지금 뭐 당장 내일 모레 내일 이렇게 망할 기업을 택하는 거는 그건 아무리 소형주를 한다 그래도 그건 잘못된 투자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 소형주라는 거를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어떤 점들을 염두에 둬야 되냐면, 지금은 이렇게 작은 기업이지만 앞으로 이렇게 커져가서 이게 미래의 테슬라가 될 가능성이 있다면은 지금 그 리스크를 감수하고라도 이 소형주를 택하겠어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랄프 웬저라는 분은 이제 그런 생각으로 중소형주에 투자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까지 얘기한 거는 어디까지나 중소형주의 그런 좋은 면만을 생각을 한 거잖아요. 근데 리스크는 뭐냐는 거죠. 아까 말한 것처럼 위험합니다. 위험해.
그리고 얘네가 작다고 해서 무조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커지는 건 아니에요. 더 작아질 수도 있는 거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도 그렇게 작은 상태로 그냥 계속 시간만 갉아먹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나는 이제 그게 손실의 리스크이기도 하고 기회비용 차원에서의 리스크이기도 한데, 그럼 그거를 줄이려면 어떻게? 그래서 이 랄프웬저 같은 그런 펀드 매니저 같은 경우에는 포트폴리오를 분산을 하죠. 종목을 여러 개를 가져가서 그것들 가운데서 이제 쉽게 말하면 홈런을 치는 그런 종목들을 골라내는 그런 전략을 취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막 뭐 수천억 되는, 최소한 수천억 되는 그런 자금을 운용하는 펀드 매니저잖아요. 근데 우리들은 자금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렇게 많지 않은데 과연 종목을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 이렇게 분산해서 포트폴리오를 짜는 것이 과연 적합한가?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솔직히 이제 시장 평균을 조금만 웃도는 그런 성적을 내기만 해도 굉장히 만족스러워하지만, 과연 나는 그런 정도의 수익률로 만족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거를 좀 여러 가지 각도에서 좀 고민을 하다 보면은 이분이 하는 것처럼 똑같이 할 수는 없다라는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되는 게 정상이고요. 이건 이제 중소형주뿐만이 아니라 대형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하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은, 만약에 여러분이 이 작지만 강한 기업에 투자하라라는 이 책을 읽어서 야 그래 중소형주에 투자해야 되겠다 이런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당장 지금 해야 될 거는 중소형주를 고르는 포트폴리오를 짜느냐, 이 사람처럼 똑같이 하느냐, 그런 문제는 아닌 거라는 거죠. 일단은 내가 어떤 결과를 원하는가, 나는 어떤 과정을 원하는가, 이 투자를 함에 있어서, 주식을 함에 있어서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어떤 주식 투자자가 되고 싶은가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좀 고찰이 필요하고, 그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그 과정을 찾아가야 됩니다. 단순하게 중소형주를 택해서 주식 포트폴리오를 짜서 이거를 뭐 이 사람, 이분 같은 경우에는 buy and holding 전략, 그러니까 사놓고서 무조건 이제 존버하는 전략이 좀 되게 잘 먹힌다, 좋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럼 나도 그럼 그렇게 포트폴리오 짜서 buy and holding 해볼까? 라고 해서 우리나라 중소형주 그렇게 사갖고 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또 미국하고 우리나라하고 또 시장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또 마냥 그렇게 갈 수만은 없다는 결론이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논리적인 이 흐름을 무시해버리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잘못된 길을 걷게 되는데, 그게 왜 그러느냐, 우리가 멍청해서 그러느냐, 뭐 이렇게 뭐 이제 자학하듯이 생각을 해볼 수 있겠지만, 제가 볼 때 그렇게 잘못된 선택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두 가지죠. 그냥 결국에는 일단 지식이 너무 짧습니다. 그리고 경험이 없어요. 경험, 경험이. 이분이 이렇게 작지만 강한 기업에 투자하라라고 자신 있게 말하는 거는 이분이 그동안에 했던 그 경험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신의 경험을 얘기 나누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경험을 가지고 우리가 그 이 사람이 좋은 얘기를 한 거를 우리가 지켜보는 입장에서 볼 때, 어, 이분의 경험과 우리의 경험이 똑같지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경험에 빗대어서 이 얘기를 재해석하고 내 식으로 그거를 이제, 어, 실천해버리는 그런 일이 생겨버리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그거는 좋은 얘기 들어가지고 결국에는 내 맘대로 한다는 그런 얘기가 돼버리니까 실제로 결과도 좋기가 어렵잖아요.
주식 초보자의 입장에서 이런 책을 보고 뭔가 주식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해보는 과정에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는가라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은 그 불필요한 신념은 좀 없애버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좀 그건 걷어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뭐냐면은 지금 주식을 처음 시작한 입장에서 나는 대형주가 될 것 같아. 나는 소형주가 될 것 같아. 뭐 이런 식의 그런 신념 있잖아요. 나는 손절을 잘해야지 주식을 하-, 잘할 거라고 생각해. 뭐 이런 거. 이거는 본인이 경험하지 않은 상태에서 될 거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는 정말 의미가 없는 얘기예요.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정말 제가 봐도 야, 이건 진짜 바이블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되게 좋은 얘기가 많이 담겨 있다. 여기는 정말 우리에게 인사이트를 주는 얘기가 충분하다, 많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책이거든요. 그럼 이런 책을 읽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이거를 뭐 딸딸딸딸 외워가지고 아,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마치 우리가 입시교육 받듯이 이거는 이거고 저거는 저거고, 그래 중소형주는 이렇게 사고 저렇게 사고, 그러지 말고요. 아, 이분은 이런 이런 사고의 흐름으로 투자를 했는데 이게 다 좋은 얘기거든요. 아, 그럼 나도 한번 이분의 말을 좀 음미해 봐야겠다. 근데 단순하게 음미하면은 남는 게 없어요. 왜냐면 경험의 그 온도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본인이 경험을 쌓으면서 이걸 옆에다 두고, 이런 책을 한 권을 옆에다 두고 좀 자주자주 꺼내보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그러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경험을 쌓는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다 시행착오고 시간의 낭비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 과정에서 경험을 쌓는 과정에서 금전적인 손해도 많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도 되도록이면 안전바 붙잡고 좀 되는 방향으로, 시행착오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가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저희가 이제 투자 클럽이라는 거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영상에서 늘 한 번씩 말씀을 드리는데, 그 클럽도 한번 눈여겨보시면은 여러분들께 도움이 진짜 많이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클럽이 궁금하신 분은 제가 이제 이전 영상에서 클럽에 대한 얘기도 이렇게 좀 허심탄회하게 한 얘기가 있고요. 그리고 저 이 유튜브 말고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이라는 유튜브를 하잖아요. 거기에도 이제 그런 관련된 영상이 있는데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같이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주식빌드업 공유 카페에 오시면은 그 클럽에 관련된 공지가 이렇게 올라가 있으니까 그 공지 보시면서 한 번쯤 어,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어, 저희 클럽은 클럽이고, 자, 이 책은 진짜 어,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이제 뭐 주식책 추천해 주세요 그러면은 몇 권 없어요. 추천해 드리는 책이 몇 권 없는데 어, 그 중에 한 권이고요. 그리고 이거를 제가 추천해 주는 이유는 제가 이분처럼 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저도 이 단순하게 보면은 이분처럼 포트폴리오 매니저처럼 투자를 할 수 없는 여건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트레이더와 뭐 투자자의 중간에 어디 영역에서 저희만의 히스토리를 만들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투자에 대한 철학이나 뭐 그런 것들이 다 백 퍼센트 일치하진 않지만, 일치하지 않는 거 감안하고 보더라도 되게 좋은 얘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나는 대형주가 좋은데 라고 생각하는 분도 이 책을 보면 많은 부분 이 사고의 방향이나 흐름에서 캐치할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어, 이분 책하고 그리고 제가 피터 린치 책, 뭐 피터 린치의 뭐 책 뭐라도 좋습니다. 뭐 월가의 영웅들 같은 책, 뭐 그런 거 이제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니까는 그런 기본 서적 있잖아요. 이 바이블이라고 할 만한 그런 기본 서적 정도는 한 권쯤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건데, 그 이후에 너무 많은 주식책을 보려고 하지 마세요. 그거는 이제 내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책을 보면요, 그렇게 크게 도움이 안 됩니다. 제 영상, 어니스타 주식 비디오 그런 유튜브 영상도 마찬가지로 내 경험이 없는데 그 영상만 본다? 내 경험이 잘못돼 있는데 그 영상을 본다? 책을 본다? 그러면은 그 내용마저도 곡해해서 잘못 해석해서 잘못된 길로 가는 경우가 많으니까는 일단은 경험을 올바로 쌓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해보시기를 좀 다시 한번 권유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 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